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송영길 검찰에 자진 출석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검찰은 조사하지 않겠다, 조율된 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송영길 자진 출석하겠다 검찰에. 검찰은 조율된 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MBC 뉴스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굉장히 불안함을 느끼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한쪽에서는 이렇게 자진 출석을 내가 하니까 나는 예를 들어서 체포를 한다든지 구속을 한다든지 이러한 측면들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런 것을 기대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 구속할 때 보면은 구속영장이 나오면은 증거인멸 또는 도주 우려인데, 나는 도주 우려 없다. 내가 프랑스에서 직접 들어왔고, 뿐만 아니라 내가 직접 이 검찰에 자진 출석하지 않았느냐, 이런 입장을 나타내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검찰이 돈봉투 송영길 경선 캠프 관계자를 추가 압수수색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돈봉투 의혹 송영길, 검찰에 자진 출두하겠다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 사실상 여기에 대해서 검찰은 지금 손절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네, 송영길 싱크탱크까지 꽂힌 검찰의 칼날, 줄줄이 체포동의안 우려도 있다. 네, 민주당이 더 위기로 빠져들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 사실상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고요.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전 대표 그리고 현 대표까지 이렇게 수사 선상에 오르면서 위기를 겪고 있고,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번에 원내대표 선거에서 보여줬듯이 결국에는 탈이재명 현상, 그리고 총선을 이제 앞두고 굉장히 몸을 사리고 있는 모습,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민주당이 큰 분열로 갈 수밖에 없는 정황, 그러한 정황이고, 검찰은 정치적인 게 아니라 엄정하고 공정하게 수사를 해서 사실 이 우리나라 이 정치계에 이 썩어 문드러진 부분들을 다 도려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본질적인 문제는 정당 보조금, 정당 공천제를 폐지해야 한다. 이러한 부분들을 국민들의 계속된 목소리로 개혁이 일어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